꽃보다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별이야, 어,
며칠 전에 저희 별이도 꽃구경 갔던 거 기억하시나요?
저 꽃, 꽃잎이
멀리는 아니더라도 별이도 요즘 종종 외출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저희 별이는 유기견 시절의 트라우마로 밖에 나가서도 가끔씩 주저앉아 버리고 꼼짝도 안 할 때가 있어요.
별이 왜 가야지?
막상 밖에 나가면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가끔씩 망설이는 모습을 보면 정말 안쓰럽답니다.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서. 무서워서.
아직도 별이의 속마음이 궁금한 저희 별이의 산책일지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볼게요.
별이야, 괜찮아. 가자. 별이야, 가자. 어이. 별이 가서 놀아야지.
별이가 산책을 나가기 전 가장 큰 문제는 사실 가슴줄을 매는 것입니다.
응? 별이가 가슴 매야지. 응?
어떤 기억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별이는 가슴줄만 보면 저렇게 다리를 바들바들 떤답니다. 보통 강아지들은 가슴줄만 보면 산책 나가고 싶어서 난리가 나는데 저희 별이는 어르고 달래며 놀라지 않게 끈을 매줘야 한답니다.
호두야, 별이 괜찮다고 위로 좀 해줘.
별이야, 네 가슴줄은 좀 비싸 보인다. 가슴줄을 매고 나면 더 바들바들 떨어대서 사실은 여기서부터 데리고 나갈 엄두가 잘 안 나더라고요. 가슴줄 맨 별이가 마냥 부럽기만 한 우리 호두.
별이야, 괜찮아. 해줘.
아, 나도 밖에 볼 일이 많은데.
별이가 많이 무서워한다 싶으면 별이 주제가를 불러주며 긴장을 풀어주기도 해요.
언니가 별이 처음 봤을 때 첫눈에 뿅 반해버렸지. 사랑해 사랑해 나의 한별이를 언니가 사랑해. I love you. 아이고, 우리 별이 잘했어요.
칭찬은 항상 많이 해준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잘했어.
그치만 가슴끈을 매도 기분이 썩 좋지 않은 우리 별이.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간식도 무한 제공해줍니다. 저기 보이는 이불 위 노란 자국은 별이가 아까 바들바들 떨면서 쉬야한 자국이랍니다. 다행히도 간식 먹고 나면 표정이 살아나는 우리 별이. 세상에서 제일 만만한 또꾸를 향한 기선제압도 빼놓지 않는 우리 별이.
나 아무 짓도 안 했다.
혹시 별이를 위해 구매했던 유모차는 어떻게 됐냐고요? 이 유모차는 별이가 아직도 적응을 못했답니다. 심지어 다른 친구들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관계로 마트 갈 때 쇼핑 카트로나 써라. 그거 당장 치워라.
별이 짱순이네 집에 놀러 갈래?
보통 아래층 짱순이네 놀러갈 때는 가슴줄을 매지 않고 놀러갈 때가 많아서 이렇게까지 싫어하진 않았는데 줄만 매면 집에서 저렇게 요지부동이랍니다.
별이야, 가자. 별이 가자. 놀러 가자. 우리 짱순이네 집 가자, 별이야.
줄에 묶여 어디론가 끌려갔던 기억이 있을지도 모르겠단 생각을 해요.
별이야, 우리 짱순이네 집 가자. 또꾸야, 네가 나갈래?
나야 완전 thank you지.
이건 재질이 좀 비싸 보인다. 너가 안 나가면 내가 나간다.
아니, 이런 좋은 기회 앞에서 왜 망설이고 있는 거야?
별이야, 가자.
그래, 별이야.
별이 가자.
너 짱순이네 집 좋아하잖아.
짱순이 집 가자.
아, 사실은 내가 나가고 싶어 죽겠네.
별이야. 별이 가자. 가자, 별이야.
엄마, 내가 도와줄게.
가자.
성가신다. 가만히 좀 있어라. 오랜만에 귀나 열어보거라.
짱순이 집 가자.
몇 번 가본 적이 있는 짱순이네 집에 가자고 해도 계속 뒤만 돌아보는 우리 별이.
별이야. 짱순이 집. 별이 짱순이 집 가자. 가자.
막상 나가면 짱순이랑 잘 놀면서 가슴줄을 맨 게 문제가 되는 듯 합니다. 그래도 점점 멀리 나가려면 적응을 해야만 하겠죠?
별이야.
그 사이 현관에도 실례를 하고
가자. 아니, 별이 가자. 별이 짱순이 집 가자.
나와서도 바로 실례를 합니다.
얘, 별이야 나왔니? 나오느라 고생이 많았다. 자주자주 좀 나와서 우리랑 놀자, 얘.
그래, 그래. 별이야, 자주 좀 나와.
근데 별이야, 너 뭐해? 풍산개 짱순이 앞에서도 당당하고 건방진 우리 별이.
내 표정을 읽어봐라.
비록 풍산개 짱순이의 똥구멍이 초라해 보일지라도
똥구멍이 오싹한 기분이야.
별이가 이렇게 겁없이 당당한 모습을 보일 때가 전 예쁘더라고요.
나 오늘 기분 별로다.
어우, 얘 또 오늘 까칠하네.
미, 미안해요. 배변 활동이 급해서.
얘, 근데 너 이제 산책 영상도 찍니? 많이 좋아졌다, 얘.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